이완구 국무총리가 본격적인 국정운영에 들어가면서 부정부패 척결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최근 방위산업 비리에 대한 검찰의 수사와 맞물려 이규태 회장에게 십일 구속영장이 청구됐습니다. 이완구 총리는 이규태 일광그룹 회장이 체포되면서 방산비리 수사가 급물살을 타자 부정부패와의 전면전을 선포한 것입니다. 이완구 총리는 부정부패 담화에서 방위사업과 관련한 불량장비와 무기의 납품 및 수뢰, 해외 자원개발과 관련한 배임과 부실 투자, 일부 대기업의 비자금 조성, 사익을 위한 공적 문서 유출 등을 포함시켰습니다. 한편 합동수사단은 터키 방산업체 하벨산이 이천구 년 방위사업청에서 전자전 훈련장비 사업을 수주할 때 일광공영이 중개하면서 사업비 사천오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오백육억 원을 부풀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